안녕하십니까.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 낮에 방송을 좀 해드렸는데, 음, 울산 농구, 농구 오버 받고, 그리고 인삼이 괜찮다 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한국전력도 음, 두 세트 이상 딸 것이다. 뭐 한국전력 보는 게 낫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대부분 지금 이 참고를 해서 제가 말씀을 더 드리지만, 뭐 지금 제 구독자가 뭐 쉰다섯에서 쉰아홉 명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 어, 뭐 저는 그래도 배당표를 보여드리고, 그리고 뭐 배당표 이대로 해준다는 분들, 뭐 거짓 맞추는 사람은 별로 없다고 봐요. 저는 어, 솔직히 저도 어, 뭐 배구에 대해서 좀 안다고 생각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저는 음, 지금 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나? 어, 저도 음, 생각보다 많은 적중률을 사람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얼마나 땄는지 어, 표시를 하고 사진 찍으면서 제가 이거 유튜브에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투자를 해서 얼마를 땄고 어떻게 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그러니까 한번 더 믿어주시고 어, 좀 그렇게 해주세요. 뭐 저는 뭐 저의 구독자가 열 명이든 서른 명이든 어, 계속 제가 계속 해드릴 건데, 음, 더 참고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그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내일 경기 우리카드와 대한항공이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한 선수나 뭐 곽석성이나 정지석이나 뭐 여러 대한항공 여러 선수 다 빼갔죠. 지금 엄청난 잘하는 선수들 다 빼갔죠. 그리고 우리카드도 나경복하고 뭐 한경민 뭐 그런 친구들 나갔죠. 지금 보면 저기 누가 이길 것이다고 정확하게 말씀 못 해드릴 겁니다. 이거는 음 솔직히 내일은 우리카드와 대한항공이 비슷하게 나가지 않을까. 누가 음 완벽하게 이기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래도 비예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카드는 필리핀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용병 싸움에서 대한항공이 비예나가 더 세니까 저는 대한항공 가는 것이 좋다고 보고요. 어, 그래도 벤치에서, 벤치 선수 중에서는 그래도 대한항공이 나았습니다. 그리, 그러기 때문에, 어, 저는 네, 음, 대한항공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자 배구는 지에스 칼텍스나 현대건설이 하는데, 뭐 현대건설에는 뭐 이, 이다영 그리고 양효진 뭐 등등 쭉 나갔고요. 그리고 지에스 칼텍스는 각소희만 나갔죠. 네, 각소희만 나간 것 같습니다. 그쪽은. 네, 근데 거기는 이제 주포가 없어요. 이유영, 이소영도 다쳤고 각소희마저도 빠져나왔으면 지에스 칼텍스는 너츠 혼자 다 했는데, 그렇다고 뭐 박혀, 박혜진이나 권민지나 그런 선수들이 열심히 해줄 수, 해줄 거라 믿습니다만, 그래도 이것도 벤치 싸움은, 어, 지에스 칼텍스보다는 현대건설이 낫고, 현대건설이 이거를 잡아야지 확실하게 일 등을 할 수 있는 분위기라 이거는 현대건설 쪽으로 보는 것이 보-, 좋다고 봐요. 음, 그는 현대건설 승을 보는 것이 좋다고 보고요. 그리고, 어, 창원 엘지랑, 음, 에스케이가 하는데, 창원 엘지는, 어, 홈에서 좀 강하죠. 그 에스케이는 그래도 일 위답게 지난주 정, 정경기에 이겼죠. 저는 이거 경기 창원 엘지가 조금 홈에서 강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에스케이가, 어, 무난하게 에스케이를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김선영이라든가 여러가지 헤인즈나 뭐 그런 친구 선수들이 요새 갑자기 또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지금, 어, 예전 컨디션이 조금씩 올라오는 상태라, 네, 조금 에스케이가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신한은행과 삼성생명을 하는데, 여자 배, 여자 농구. 제가 신한은행 내가 계속 봤는데, 카, 무슨, 뭐죠? 이름도 네 글자인데? 카, 카로 시작하는 선수? 아, 진짜 못해요. 솔직히 못한다고 그냥 판단해요, 지금. 솔직히 비엔케이 썸의 단타나가 헐 나요. 네. 신한은행은 뭐 얘네들이 조금 잘하는 국내 선수들도 있지만 얘네들이 못하는 건 못한다는 보는 것보다 센터진에서 밀리기 때문에 어 삼점수이시나 뭐 그런 거, 그리고 너무 체력적으로 너무 많이 소모가 되는 게 너무 많고요. 삼성생명은 그래도 음 용병이 없어도 꾸준하게 지금 버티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신한은행보다는 삼성생명 보는 것이 낫다고 보고요. 한 번 더 음, 리벤지 같은데 저번에 음, 부상당하고 이제 리벤지 같은데 한 번 더 삼성생명 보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음, 우선 제가 내일 경기 초안으로 먼저 말씀해 드렸고, 내일부터 한 번 더 제가 어떻게 어떻게 구매를 했고 어떻게 픽을 했는지 같이 올리면서 제가 얼마를 걸었고 얼마나 짤 거라 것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 번 더 저희 구독자분 나가지 마시고 한 번 더 믿으시고, 그리고 아시는 분들 소개해서 저 구독자 많이 좀 많이 좀 늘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셔, 도와주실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